송지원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KBS 창원 라디오 라이브 경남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역에서 발견하는 세상 이야기를 함께 나눕니다. 김태훈의 썰. 지역 스토리텔링 연구소 김태훈 소장과 함께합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소장님 오늘의 퀴즈부터 소장님 목소리로 한 번 더 소개해 주시죠.
네, 한국형 전투기인 이것이 지난 19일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는 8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 국가가 됐는데요. 한국형 전투기의 고유 명칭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KF-21, 2번 KF-94, 3번 K-뷰티, 4번 K-팝.
네. 정답은 샵 2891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기로 그냥 보내주셔도 되고 1, 2, 3, 4 넷 중에 하나 선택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이것은 무엇일까요? KF21, KF94, KBT, K-팝 넷 중에 하나 골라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퀴즈와 연관이 있는 오늘의 썰 본격적으로 풀어볼까요, 소장님?
네, 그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죠. 초도 비행에 성공을 했는데 이게 이제 국가 차원에서도 되게 큰 경사였지만 또 특히 우리 경남의 산업계의 어떤 시사하는 바가 크지 않겠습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우리 경남의 새로운 브랜드, 또 미래지향적인 하나의 정체성이 또 하나 생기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가지면서 오늘 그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
저도 그 뉴스 딱 공개되자마자 계속 영상 찾아본 기억이 납니다. 전 국민이 열광했던 때가 아닐까 싶어요. 과장 조금 보태면.
네네, 이게 이번에는 또 연타석 홈런이라서 더 감동이 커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불과 한 달 전에 누리호가 또 성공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이제 상승작용이 있었던 것 같고요.
맞아요.
그리고 오늘 2차 비행을 했대요. 오늘 오전 11시에 2차 비행을 했는데 오늘은 그 랜딩 기어라 그러죠.
예.
바퀴. 그 접은 상태에서 비행을 했다고 합니다.
오.
예, 그래서 뭐 우리가 과학기술 분야에 사람들 관심이 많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top 2를 뽑아라 그러면 우주와 항공인 것 같거든요.
네.
우주와 항공 중에서도 특히 이제 초음속 전투기라는 게 뭔가 이렇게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듯한 느낌? 그래서 꼭 이렇게 밀리터리 덕후, 뭐라 이렇게 군사 분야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도 아, 소리보다 더 빨리 나는 비행기, 이게 더 가슴을 좀 이제 웅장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게 특별히 또 우리 경남에서 또 만들어지고 있다니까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요. 근데 소장님, 제가 이번에 주변에서 좀 다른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KF-21 보라매가 최초의 국산 전투기라고 알고 있었는데 40년 전에, 그러니까 1982년도에 제공호라고 하는 국산 전투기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뭐가 진짜예요?
네, 저는 어릴 때 그걸 직접 봤죠. 생중계를 그때도 생중계를 해줬는데요.
아, 그렇군요. 오.
그때도 이제 국산 전투기라고 불렀던 건 사실인데, 여기서 이제 엄격한 의미로 국산이라는 의미가 우리나라에서 생산했다기보다는 조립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당시의 국산의 의미는 그랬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제 부품을 가져와서 조립한 건데, 그걸 이제 국산이라고 약간 좀, 뭐랄까요.
음,
이렇게 MSG를 좀 쳤다고 그럴까요? <laughs> 그 기종이 F5, F5 기종인데요.
예.
미국의 노스롭이라는 회사가 1950년대에 개발한 굉장히 구조가 단순하면서 고장이 잘 안 나면서 초음속은 되는 가성비 좋은 그런 어떤 비행기였어요.
네.
그것을 미국이 동맹국들에게 군사 원조용으로 굉장히 싸게 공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뭐 기사를 찾아보면 기당 $100 주고 제공을 했다는 기사도 나오거든요.
와, <laughs> 예.
근데 이제 그 기종을 우리가 받아서 F5 기종을 받으면서 이제 우리가 면허 생산을 하게 된 거예요. 면허 생산이란 것은 부품을 가지고 오면서 일부 부품은 면허를 받아서 국내에서도 직접 생산할 수 있게끔 하는.
음,
그래서 이제 부품 기준으로 보면 국산화율이 한 23% 되는 그런,
일종의 뭐 OEM 같은 그런 구조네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하긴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때 그 당시에는 우리가 워낙 또 이제 북한하고도 대치도 심했고 했기 때문에 뭔가 좀 국민들에게 희망적인 어떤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최초의 국산 비행기다.
예.
그러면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대통령이 제공호라고 하는 이름도 이제 붙여주게 된 거죠.
예, 그렇군요.
예. 그래서 엄격한 의미에서는 뭐 이렇게 국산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조금 어렵다.
<laughs> 예.
예. 근데 이번에 비행이 성공하면서 그 김대중 전 대통령의 이야기가 많이 언급이 됐잖아요. 그 2001년에 있었던 그 공군사관학교 졸업식 연설에서 국산 전투기 개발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천명을 한 걸 두고 이게 출발점이다라고 보는 시각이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네네.
근데 뭐 대통령 연설이 그냥 나온 말은 아닐 것 같고 그 맥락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대통령 연설이 공식적으로 선언을 한 거니까 그 의미가 있죠.
그렇죠.
근데 그 자리에서 대통령이 그 선언을 했다는 얘기는 이미 그 전에 계획이 상당히 진행되고 있었다라고 해석하는 게 상식이겠죠.
음.
그래서 이제 기록을 찾아보니까 1995년부터 90년대 중반부터 차차 세대 전투기 사업을 국방부가 검토를 한 것으로 나오더라고요.
아, 차세대 다음에 차차 세대인 거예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렇죠. 그 차세대 전투기가 F-16, 지금 우리나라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는 F-16 전투기였고, 그 후속 기종을 90년대 중반부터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제 그 시기에 미국에서 이미 5세대 전투기라고 하는 F-22 랩터 비행기가 시험 비행 중에 있었고요.
유럽에서는 4.5세대로 평가받는 유로파이터라는 비행기가 한창 개발 중에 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우리가 F-16만 바라보고 있다가 손 놓고 있다 보면 우리가 뒤처진다. 우리가 다음 비행기는 독자 설계할 수 있는 전투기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제 90년대 중반부터 그걸 준비를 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내부적으로도 좀 성과가 있었습니다.
어떤 성과요?
그게 이제 기본 훈련기라고 그러죠. KT-1, 그 앞에 프로펠러 달려있는 사천에 보면, 예, 그 기본 훈련기를 자체 개발을 하고 있었고요.
예.
우리 기술로. 그리고 그게 일부 수출 실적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동시에 그 T-50이라고 해서 고등군사훈련기, 제트 엔진을 달고 있는 고등군사훈련기가 이제 한참 이제 개발이 막바지에 오고 있었습니다.
예.
그 기록을 보면 2001년도 10월 달에 1호 시제기가 나오고 2002년도 8월 달에 이번처럼 초도 비행에 성공을 했거든요. 그런 걸 보면 그 T-50 비행기가 이번에 폴란드 수출하게 된 FA-50 비행기 있잖아요.
네.
경공격기라고 하는 그 공격기의 어떤 훈련 버전이거든요. 그게 거의 이제 완성 단계에 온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께서도 야, 이 정도 되면 우리가 2015년 정도에 진짜 전투기를 만들 수 있겠다. 그러면서 이제 그때 발표를 하신 거죠.
그렇군요. 근데 그 김 전 대통령이 연설에서 국산 전투기 개발 시점을 2015년으로 제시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한 7년 정도가 더 늦춰진 거니까 그 사이에 어떤 우여곡절이 있었나 봐요.
네네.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체계 개발이라는 거거든요. 체계 개발이라는 게 이제 항공기 실제로 설계하고 훈련 체계를 만들고 시스템을 만드는 그 체계 개발인데, 이 KF-21 같은 경우에 2014년 말에 공고가 뜨고 2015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역산을 해보면 2015년도에 실제로 비행기가 나오려면 7년 전에 체계 개발이 돼야 되잖아요.
네.
그게 2008년도인데 그 2008년도에 중요한 어떤 문제점이 생긴 거죠. 그때가 언제냐면 이제 이명박 대통령으로 막 바뀔 때였는데, 그때 2008년도 2월 달에 한국개발연구원 KDI가 이 사업이 경제성이 없다고 발표를 해버렸어요.
아.
이거 하느니 차라리 완제품을 사는 게 낫다.
다른 거 해야 된다.
예, 이렇게 이제 결과가 나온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부터 우당탕탕 하면서 이제 좌충우돌하기 시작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2009년도 이듬해에 건국대 무기연구소에서 아니다, 타당성이 있다, 이렇게 또 결론이 또 뒤집어집니다.
아하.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부에서는 과감하게 투자를 못 하는 거죠. 그래서 2011년도에 탐색 개발을 해보자.
그렇게 되는, 예.
탐색 개발은 이제 조금 조금씩 해보자. 뭐 이런 거죠.
예.
예산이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그때 인도네시아가 들어오게 됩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탐색 개발에 들어가는 비용의 한 20% 정도를 인도네시아가 대면서 같이 이제 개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우여곡절이 있었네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당겨질 수 있었겠어요, 이 시기가.
그렇죠. 그때 개발 그 타당성 조사가 이제 타당성 있다로 나왔으면은 실제 계획대로 2015년도에도 나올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예.
<laughs>
우리가 쭉 이야기 나눈 게 뭐 전국적인 이슈기도 했지만 이게 또 경남에서 있었기 때문에 더 큰 의미가 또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소장님, 오늘 시간 관계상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말씀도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지역 스토리텔링 연구소 김태훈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퀴즈 정답은요, 오답이 거의 없네요. 1번 KF21이었습니다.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는데 6분께 커피 교환권 드릴게요. 정미희님 5677 6462 3757 0588 6675 6분입니다. 커피 교환권 드리고요. 오늘 방송 다시 들으시려면 팟빵에서 라이브 경남 검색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나운서 송지원이었습니다. 라이브 경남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